특성화고에서 대학 가기를 주제로 강의할 충남진학교육지원단 교사 박정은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육통계 서비스 기준으로 2024에 특성화고를 졸업한 학생 중 50% 이상이 진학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특성화고등학교는 실무 중심의 교육과정을 운영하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 접할 수 있는 입시 정보가 비교적 제한적일 텐데요. 그래서 오늘 강의에서는 특성화고 학생들이 활용할 수 있는 기본적인 입시 정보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특성화고에서 대학에 진학하는 방법이 궁금해요. 네, 진학에 활용할 수 있는 전형을 크게 네 가지로 나누어서 오늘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 특성화고교 졸업자 특별전형, 마지막에 있는 특성화고 등을 졸업한 재직자 특별전형은 너무 명칭이 길고 오늘 특성화고 학생들이 강의를 듣는 거기 때문에 좀 약칭해서 졸업자 전형, 재직자 전형으로 표현하려고 합니다. 이해해 주기 바랍니다. 이 네 가지 전형을 활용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단연 지원 자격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징을 중심으로 전형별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특성화고교 졸업자 특별전형의 경우는 지원 자격이 중요한데요. 이 지원 자격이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특성화고교 졸업 혹은 예정자로서 고등학교에서 이수한 학과와 대학 지원의 모집 단위 학과가 동일 계열인 자. 그래서 이 동일 계열에 대한 이해를 해야 합니다. 두 번째, 만약 동일 계열이 아닐 경우에는 특성화고교에서 이수한 교과목이 해당 모집 단위와 관련된 전문 교과를 30단위 이상 이수한 경우 지원이 가능합니다. 건국대학교의 사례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국대학교는 특성화고교 졸업자라는 명칭으로 학생들을 모집하고 있는데요. 총 22명을 모집합니다. 즉, 모든 학과에서 모집하는 전형이 아니다. 둘째, 학과별 인원은요, 1명, 최대 2명까지 모집하는 수준이라서 모집 인원이 많지 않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지원 자격을 살펴볼 건데요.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중요한 부분만 읽어보면요. 해당 고교에서 본인이 이수한 학과의 기준학과가 지원 모집 단위에서 제시한 기준학과를 충족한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원 자격에서 가장 중요한 것, 기준학과를 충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한 동일 계열임을 확인할 수 있는 조건이 기준학과입니다. 두 번째, 기준학과를 충족하지 못했을 경우는 전문교과를 30단위 이상 이수하고 소속 고교장이 인정해서 추천한 경우 지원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살펴볼 부분들입니다.
신입학이 아닌 경우 특성화고의 1학년 1학기 성적부터 있어야 한다고 제시되어 있죠. 다시 말하면 전입의 경우 최소한 1학년 1학기에 전입이 되어야 지원이 가능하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고요. 끝에서 두 번째 부분입니다. 산업수요 맞춤형 고등학교, 네, 마이스터 고등학교인데요. 마이스터 고등학교 졸업생은 특성화고교 졸업자 특별전형 대상에서 제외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학과라는 표현이 나와 있는데요. 이 기준학과란 특성화고 졸업 예정자가 고등학교에서 이수한 학과와 대학에 지원할 때 그 모집 단위가 일치하는지를 확인하는 기준이 됩니다. 따라서 기준학과가 동일하다면 우리는 이것을 동일 계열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충청남도 고등학교의 사례입니다. 공주생명과학고등학교에는요, 크게 4개의 학과가 있고요. 4개의 학과가 각각 기준학과를 하나 또는 2개를 설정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농업경영과는 농업과와 원예과, 축산경영과는 동물자원과를 기준학과로 설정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각 학과는요, 1개 또는 최대 2개의 기준학과를 제시할 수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모든 학교를 살펴볼 수는 없어서요. 오른쪽 하단에 QR을 좀 넣어봤습니다. 재학 중인 학과의 기준학과가 무엇인지를 확인하고 지원선을 잡는 게 필요합니다. 다시 건국대학교로 돌아와서 예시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나는 건국대학교 공과대학에 지원하고 싶어. 그런데 우리 학교의 경우 이 비즈니스 학과의 기준학과는 재무회계과와 정보컴퓨터학과가 있어. 그러면 지원할 수 있는 학과들을 살펴보면요. 이렇게 기준학과가 들어가 있는 학과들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기계로봇 자동차공학부, 전기전자공학부, 컴퓨터공학부, 항공우주 모빌리티공학과가 해당하겠죠. 그래서 내가 이수하고 있는 학과의 기준학과와 동일한 기준학과가 제시된 그런 학과에만 지원할 수 있음을 유념하셔야 합니다. 다음, 일반고에서 특성화고로 전학 올 수 있겠죠. 그런 경우도 지원 자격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순천향대의 경우에는 제한 조건이 없지만 앞에서 본 것처럼 건국대의 경우는 1학년 1학기 성적부터 있어야 하기 때문에 최소 1학년 1학기에 전학 온 학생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한대는 더 까다롭습니다. 인문계 고교에서 중도 전학 시 지원이 불가하기 때문에 아예 입학부터 졸업까지 모든 교육과정을 특성화고에서 이수했을 경우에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경기대와 충남대는 이 기준을 해당 고교에서 80단위 이상 혹은 70단위 이상 이수했을 경우 지원 가능하다라고 자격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특성화고 졸업자 전형으로 얼마나 많은 학생을 선발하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2025와 2026을 비교해 봤을 때 2025에 비해 156명이 감소한 3,059명을 모집하고 있어요. 이건 전국 단위고요. 이걸 수도권으로 좁혀보면요. 정시 모집에서 15명 감소하고 수시 모집에서 15명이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모집 인원은 2025, 2026이 동일합니다. 1182명을 선발하고 있어요. 자, 이걸 전형별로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는 교과 전형 모집이 늘어나는 추세예요. 그리고 여기 나온 한성대와 가천대도 2025에는 종합전형으로 모집했던 학교들인데 교과 전형으로 모집 방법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서강대의 경우에는 종합전형에서 모집하는 걸로 신설을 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걸 서울권으로 본다면 좀 차이가 있습니다. 서울권은 여전히 종합전형 모집이 많고요. 수능으로도 많은 학교가 모집하고 있어요. 그래서 특성화고 학생들일지라도 서울권을 원하는 학생의 경우에는 수능을 준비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자, 그러면 성적은 어느 정도가 필요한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천대학교의 경우가 성적을 90%컷까지 구체적으로 잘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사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선은 2025의 입결이고요. 파란 선은 2024의 입결입니다. 그리고 이해하기 쉽도록 가천 바람개비 전형, 즉 일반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는 전형의 입결까지 함께 견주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천 바람개비 전형은 4등급 전후로 입결이 형성되어 있어요. 반면에 우리 졸업자 전형의 경우에는요, 2등급 전후로 입결이 형성되어 있죠. 알 수 있는 사실, 일반 전형에 비해 높은 성적대를 형성하고 있다라는 사실이고요. 또 가천대의 경우에는 2026에 종합전형 모집했던 걸 교과전형으로 바꿨기 때문에 이 성적대는 조금 더 상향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학생들이 바람개비 전형에 비해 너무 점수대가 높아서 부담스러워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사실 이 졸업자 전형은 특성화고 졸업한 학생들끼리 경쟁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 학교 생활에 충실하고 성적 관리를 한다면 누구나 다 지원해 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2024 입결과 2025의 졸업자 특별전형 입결입니다. 경향성을 좀 살펴보면요. 지금 노란색으로 블럭 표시한 부분과 핑크색으로 블럭 표시한 부분이 성적대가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부분은 1.5등급 전후로 좀 높은 성적대를 보이고요. 뒤에 있는 학과들은 2등급에서 2.5등급 사이로 비교적 낮은 성적대를 보입니다. 이것은 학생들이 선호하는 학과의 경우 경쟁률이 높아지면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징적인 거 신소재공학과를 사례로 들 수 있는데요. 신소재공학과는 2024 입결과 2025 입결이 등락폭이 좀 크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거의 1.4등급 정도 차이를 보이는데요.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모집 인원이 굉장히 적기 때문입니다. 모집 인원이 적기 때문에 이 변동성이 해마다 크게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지원할 때는 전년도 입결만 확인하면 안 되고요. 가능하다면 최소 3년간의 입결을 확인해서 지원선을 잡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성화고 졸업자 특별전형 외에 지원 가능한 전형에는 뭐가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 사회통합 전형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사회통합 전형이란 지금 제시한 10가지 지원 자격 중에 2가지 이상의 지원 자격을 묶어서 통합하여 선발하는 전형입니다. 그리고 우리 특성화고 학생들은 3번, 4번의 지원 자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전형으로 지원할 수 있어요. 그러면 한번 사례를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지대, 국립공주대, 숭실대, 국민대를 사례로 살펴보겠는데요. 모두 지원 자격에 특성화고 졸업자를 넣어놓고 있어요. 그런데 명지대와 국립공주대 같은 경우는 특성화고 졸업자만 지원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경우가 특성화고 졸업자 특별 전형에 해당합니다. 반면 숭실대와 국민대는 여러 가지 지원 자격을 묶어서 선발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를 사회통합 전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회통합 전형은요, 대학별로 10% 이상을 의무 선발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눈여겨봐둬야 될 모집 인원이 좀 많은 전형입니다. 이 사회통합 전형에 지원할 때 유의해야 할 요건이 있습니다. 그걸 살펴보면요. 숭실대는 지원 자격을요, 보훈, 기초, 농어촌, 특성화고 졸업자, 서해오도, 자립 지원까지 총 6개로 부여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국민대는 보훈, 기초, 특성화고 졸업자 3개로 제한하고 있죠. 다시 말하면 지원 자격을 적게 부여할수록 합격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점을 생각해야 하고요. 두 번째, 국민대는 이 지원 자격 중에 농어촌이 빠져 있죠.
농어촌 학생들이 들어가 있을 경우 경쟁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농어촌 전형이 빠져있는 학교일 경우 합격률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국민대 외에 또 살펴볼 수 있는 학교에 서울시립대도 있음을 알아두기 바랍니다. 정리하자면 사회통합 전형으로 지원할 때는 지원 자격 유형을 확인해서 유불리를 고려하셔야 합니다. 일반 전형으로도 지원할 수 있어요. 특성화고에서 비교적 내신 성적을 성취하기가 일반고보다 쉽다라고 봤을 때 일반 전형에 지원해서 일반고 학생과 경쟁했을 경우 비교적 높은 성적대를 이용할 수 있다는 그런 유리한 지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단 이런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특성화고 졸업생의 지원을 제한하는 학교들이 있어요. 여기 나온 고대, 홍익대, 한서대의 경우가 그렇거든요. 그래서 지원 불가한 경우가 있는지를 꼭 확인해야 하고요. 두 번째, 반영 과목 적용 시 불리함이 없는지 봐야 합니다. 일반 전형의 경우에는 국영수사과, 기초교과와 탐구교과를 기준으로 과목을 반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성화고 학생들은 전문교과를 많이 이수하기 때문에 이 과목 이수, 반영수가 적을 수 있습니다. 남서울대를 기준으로 봤을 때 국수영사과 15과목을 반영합니다. 그런데 우리 특성화고 학생들이 이수수가 15과목 이하일 경우 나머지 부족 과목은 9등급으로 처리가 됩니다. 이럴 경우 불리할 수 있겠죠. 그래서 본인의 어떤 유불리를 꼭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원 자격 가능한지와 반영 과목 수로 인한 유불리가 있는지를 확인한 후에 지원하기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재직자 특별전형으로 지원할 수 있죠. 재직자 특별전형의 경우에도 지원 자격이 매우 중요합니다. 산업체 근무 경력이 3년 이상인 재직자만 지원할 수 있고요. 두 번째, 졸업의 유형도 중요합니다. 따라서 산업수요 맞춤형 고등학교, 마이스터고죠. 마이스터고를 졸업했거나 특성화 고등학교를 졸업한 학생만 지원할 수 있다 라는 거고요. 이 지원 자격 1과 2를 모두 충족했을 때 가능합니다. 구체적인 요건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재직자 전형에서 유의해야 할 것. 첫 번째, 아까 3년 동안 재직해야 된다라고 했는데요. 이 재직 기간을 산정하는 기준일이 학교별로 다를 수가 있습니다. 아주대와 인하대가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3학년 2학기에 취업한 학생이 있어요. 그 학생의 경우 인하대는 3학년 2학기부터 근무한 것으로 재직기간을 인정합니다.
하지만 아주대는 3학년 2학기에 취업했다고 하더라도 졸업일 이후부터 근무일을 상정합니다. 이렇게 다를 수 있다는 거 살펴보셔야 하고요. 국민대의 경우 이렇게 제시하고 있어요. 원서 접수 시작일, 그리고 심지어 대학에 입학하는 입학일도 다 근무 중이어야만 재직자 전형에 지원할 수 있다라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학교별로 재직 기간 산정 기준일이 다르다는 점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2025 대입부터는요, 자기소개서를 활용할 수 있고요. 전형기간도 자율화되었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숭실대와 중앙대는요, 자기소개서를 제출받습니다. 또한 모든 학교가 모집 시기별 복수 지원, 그리고 지원 횟수 제한을 미적용한다는 게 특징이에요. 예를 들면 이런 경우예요. 수시에 우리 몇 회 지원할 수 있죠? 6회 지원할 수 있고 정시에 3회 지원할 수 있죠? 그런데 재직자 전형은 6회 이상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모집 시기별 복수 지원이란 이런 경우예요. 수시에서 합격한 경우에 정시 지원을 할 수 없죠. 그런데 이 제한에서도 자유롭다는 거예요. 수시에서 합격했더라도 정시 지원이 가능하다는 게 특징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직무기술서, 재직경력 요약서 등 생기부 외에 다른 서류들을 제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기부에 반영되지 않은 나의 어떤 직무 역량 혹은 재직 경력 등을 통해서 본인의 어떤 대학 수학 역량을 좀 보완할 수 있는 학교들도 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확인해야 하는데요. 정말 중요한 건 학교별로 다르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모집 요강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재직자 특별전형 모집대학을 한번 보면요. 많은 학교들이 있는데 아까 본 졸업자 전형에 비해 모집 인원이 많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종합전형으로 모집하는 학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숭실대는요, 특징적인 부분이 드러나는데요. 수시로도 모집하고 정시로도 3명 일부 선발을 합니다. 그런데요, 재직자 전형에서 활용하는 정시는 수능 성적을 활용하는 게 아니라 수시와 마찬가지로 종합전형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재직자 전형에서 정시로 모집하는 학교들은 대부분 수능을 반영하지 않고 학생부와 기타 서류를 활용한다는 게 특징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특성화고 학생들이 활용할 수 있는 전형 중에 나는 졸업자 전형을 활용할까 아니면 3년간 근무한 후에 재직자 전형을 활용할까 고민하는 학생이 있을 것 같아서 숙명여대의 2025 입결을 준비해봤습니다. 소비자 경제학과라는 모집 단위에서 두 가지 전형을 모두 활용해서 학생을 모집하고 있어요. 자, 우선 모집 인원을 보니까 졸업자 전형이 2명 모집하는 것에 반해 특성화고 재직자 전형은 20명, 모집 인원의 차이가 확연하죠. 따라서 경쟁률에도 영향을 미치고요.
충원 인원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과 등급을 살펴봤을 때도 1.7등급 차이가 나죠. 같은 모집 단위임에도 어떤 전형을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등급 차이가 발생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영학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졸업자 전형과 재직자 전형의 모집 인원이 확연히 차이가 나기 때문에 경쟁률 차이, 충원 인원 차이를 가져올 수 있고요. 그래서 교과 등급을 봤을 때 1.3등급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특성화고 학생들은요, 나에게 유리한 전형이 무엇인지를 꼭 확인하고 지원선을 잡는 것이 필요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앞에서 네 가지 전형을 활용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첫 번째, 특성화고 졸업자 전형에서는요, 우리 학교의 기준학과를 반드시 확인하고 그 기준학과와 동일한 동일 계열의 학교에만 지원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 일반 전형 지원할 수 있지만 특성화고 학생도 지원 가능한지 혹은 성적 산출 시에 불이익이 있는지를 꼭 확인하고 지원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사회통합 전형 유리할 수 있지만 모집 단위에 적용된 지원 자격을 확인해서 유불리를 고려해야 유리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재직자 전형은 갈수록 모집 인원이 늘어나는 추세이기 때문에 유리한 전형입니다. 하지만 산업체 근무 경력 3년과 특성화고 마이스터고 졸업이라는 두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할 때 지원 가능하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선생님이 오늘 계속해서 강조한 부분이 뭐였냐면요. 모집 전형을 확인해라 라는 거였어요. 학교별로 편차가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은 꼼꼼하게 지원 자격이나 특징을 확인해야 하거든요. 근데 모집 요강을 읽을 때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그런 학생들은 대학에 꼭 전화해서 입학처에 설명을 듣고 지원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꼭 유의해야 될 사항은요. 대학에 진학할 때 중요한 건 입학이 아니고 졸업입니다. 따라서 입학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대학에 입학해서 내가 학점도 이수하고 또 수업도 따라갈 수 있도록 어떤 기초 학업 역량을 쌓아야 된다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강의를 듣는 학생들은 지금부터도 기초 학업 역량을 쌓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으면 좋겠습니다. 특성화고에서 대학 가기를 주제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꿈을 위해 노력하는 우리 특성화고 학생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